조망대에 왔다. 일단은 그 보고를 하자. 영혼의 현자를 구했다고. 프라시, 어때?
うん。
다섯 번째 현자에 관한 무슨 단서라도 찾았어? 구했어요.
え？
<laughs> 야, 영혼의 현자를 발견했어? 미넬?
ああ。
굉장한걸? 이제 다섯 현자가 모인 거잖아. 링크, 정말 잘했어. 영혼이라고는 하지만 젤다님과 함께 마왕에게 맞선 현자 본인이었을 줄이야. 하지만 덕분에 공주님에 대해 들을 수 있어서 다행이야.
うん。
그랬구나. 먼 과거 시대에서 마왕을 토벌하는데 비장의 수가 되도록 망가진 마스터 소드를 강화하고 재생시키기 위해 그럼 마스터 소드를 가져오라고 시키려고? 혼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었구나.
うん。
부활한 마스터 소드는 이 시대의 어딘가에 반드시 있을 거야. 우선 미넬의 말대로 데크나무님에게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네. 대삼님 중앙. 공주님의 뜻을 절대 물거품으로 만들어서는 안 돼.
ええ。
단서를 찾아서 반드시 마스터 소드를 발견하는 거야. 오. 어째 이번 작은 전작보다 마스터 소드의 중요성이 훨씬 강해진 것 같다. 마스터 소드만이 유일하게 마왕에게 상처를 입힐 수 있었다느니 그런 소리 하면서. 뭐? 딱히 지금은 마스터 소드를 <laughs> 가지러 갈 생각이 없지만. <laughs> 아직이야. 아직이야. 나에겐 해야 할 일이 하나 남아있어. 나온다. 미넬. 전에 저거 달고 있었나? 맹약의 힘을 통해 미넬의 골렘을 소환할 수 있게 되었다. 얘는 딱히 영체라던가 그런 게 아니네? 워프를 한 거야 지금? 미넬 그 상태로? <laughs> 전에 보스전 했을 때랑 장비는 똑같은 것 같다. 에이, 유지되는구나. 멋진데? 자, 암튼 오늘부터 그걸 할 거야. <laughs> 잠깐만. 그래. 지상화를 한번 쭉 돌아볼까 생각합니다. 일단 젤다 공주에 관한 얘기가 궁금하기도 하고, 역시 그거를 알기 전에는 뭐랄까 맘 놓고 마스터 소드를 뽑을 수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적어도 공주님이 어떤 노력을 했는지는 알고 싶어. 그래서 일단 저번에 잠깐 말했던 필론의 지방에 있는 단검 모양의 지상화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전에 여기 어디 날아다니다가 슬쩍 아래쪽에 보이는 걸 봤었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한 이쯤이 아닐까 생각하거든. 그러면은 여기로 가자.
자, 슬슬 오른쪽에 보이지? 저 단검 모양의, 아, 별똥별 떨어진다. 아! <laughs> 단검 보려 했는데 별똥별이 떨어져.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아무튼 별똥별은 뭐 무시한다고 치고 저 단검 쪽 지상화로 가기 전에 눈앞에 있는 조망대를 활성화시키자. 아, 저 별똥별 좀 아까운데. 응? 리베라 습지대 조망대. 라베라구나. 여기는 뭐 이렇다 할 이벤트 같은 거 없나? 그냥 이것들 있는 게 다야? 얘네 불탈까? 지금 비 오는데. <laughs> 하필이면 지금 비 오는데. 설마 계속 비가 오는 지방이거나 그런 거 아니지? 그런 거 없지. 와, 폭탄꽃을 터뜨렸는데도 비 오는 부분만 빼고 다 비도 꺼냈어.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근데 나 지금 이 가시로 된 곳에 갇힌 것 같은데. <laughs> 저 앞에 있는 건 뭐야? 누구야? 어? 아, 나크시 마을 사람들인가?
아.
겸사겸사 나크시 마을의 해적도 잡으려고 했었거든? 어머, 새로운 조망대 작업자구나? 여기는 비가 많이 내려서 큰일이야.
아.
우리는 나크시 마을에서 살고 있었는데 해적이 쳐들어와서 간신히 목숨만 챙겨서 도망쳤어. 겨우 내가 비장의 요리를 대접할 가게를 차렸는데 그것도 해적들에게 부서져 버렸어. 손님이 지금까지 먹어본 적 없는 요리를 낸다고 평판이 좋았거든?
음.
이 사람을 위해서라도 나크시 마을은 구해야 되고. 해적이면은 전에 잡았던 걔네들이지, 그 몬스터들. 아, 일단 이 비가 좀 그쳐야 되는데. 시간을 보내봐. <laughs> 설마 진짜 사시사철 비 오는 곳이야 여기? 에반데? 이 주변에 누워있는 수많은 건축자재를 보아하니 비를 가릴 무언가를 만들라는 건가? 뭔가 있어. 활동 보고서 사우슨. 장작목금 10개 120 루피. 비가 내려 추워져서 난방용으로 사용했습니다. 결코 무의미하게 사용한 게 아닙니다. 텐트 3개 300 루피. 장작과 짐이 비에 젖지 않도록 하는데 텐트가 많이 필요했습니다. 뭐야? <laughs> 저 사용 기록은 뭐야? 암튼 이것들을 비를 가릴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걸까? 일단은 현자들 치워버리고. 예. 됐다. 빨리 빨리 사라져. 좋았어. 어떻게 비가 계속 오는 지방 같은 게 있을 수가 있어. 끔찍해. <laughs> 아, 그럼 여기는 풍경 안 좋겠다 별로. 아, 역시 비 오는 곳은 풍경이 좀 별로야. 어쩔 수 없지만. 그래서 어느 쪽이지? 카메라! 잠깐만. 이쪽, 이쪽, 이쪽. 저기 저쪽으로 가야 돼. 단검. 약간 겔드의 나이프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저 길게 이어진 지형? 저기는 약간 사당 챌린지로 썼었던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 맞나? 어? 아래쪽에 해적 보인다. 해적을 먼저 잡아버릴까? 어. 어차피 해적들도 다 섬멸을 했어야 됐고 이 기회에 다 잡아버리자. 뭐 그렇게 많은 것 같지도 않은데 뭐. 나크시 마을. 와, 마을 이렇게까지 초토화되다니. 괜찮은 거 맞아? 이건 막 붉은 달 뜨면은 재생하거나 그러지 않지. 야, 일로와 이것들아. 아, 미안. 뭐 현자들이 알아서 해주지 않을까 내 지금 기대도 하는데. <laughs> 으쌰! 좋았어. 아, 역시 현자 5명의 힘은 장난이 아니네. <laughs> 무서울 게 없다 야. 어그로가 어지간해서 현자들한테 끌리니까. 어딜! 어딜! 또 뭐야? 어서 오구해. 그냥 마을 전체에 몬스터가 딱 배치돼 있는 건가? 마을에 있는 건 대충 쓸어 담은 것 같으니까 남은 건 저놈들 뿐인가? 여기서 혼란꽃이 다 흘려나? 헤이! 어? 아, 다 왔는데. 가라! 잘한다! 서로 죽여! <laughs> 좋았어, 이제 한결 편해졌다. 잘 싸운다! <laughs> 난 여기서 꿀이나 빨까? 일단 위에서 활 쏘는 놈이 하나 있었어. 활이 아니구나. 너도 내려가! 혼란꽃 계속 넣어주고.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 편해. <laughs> 현자들이 몬스터 한 마리를 구석에 몰아넣고 너무 잔인해 이거. <laughs> 뭐야, 살아남은 애가 있어? 다 잡은 줄 알았는데? 뭐야? 어디 살아남은 거야? 아니, 우리 용사군단한테서 어떻게 숨어있는 거지? 뭐하는 놈이야? 이거 숨어있는 놈이 더 대단한데? <laughs> 어딨니? 괴롭히지 않을게. 어서 나와보렴. 몬스터야? 몬스터야. 빨리 나와준다면 우린 대화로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을 거야. <laughs> 대화를 하자 우리, 어? 몬스터야. 귀여운 블루보코블린 한 마리면 어떡하지? <laughs> 그러면 왠지 잡기 미안해질 것 같은데 오히려. 이 우물 안에서 연기 나오는데 이건 뭐지? 사람들이 이 안에 있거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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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블랙! 어제! 어제! 됐다! 잡았다! 왜 그런 데 있었어?
응?
그러길래 대화를 하자니까. 어라? 몬스터 소리가 안 들려. 누마노? 아니! 몬스터가 없어졌잖아!
어이!
촌장님! 마을 사람들! 이제 나와도 돼! 낚시, 어? 뭐야? 에? 볼슨 사장님? 설마 그 흉악한 몬스터들이 한 마리도 남김없이 사라지다니!
아!
나 집안에 숨어서 전부 보고 있었어. <laughs> 이 사람이 씩씩하게 나타나서 마을에 있는 몬스터를 모조리 쓰러뜨리는 모습을.
뭐?
Wow, unbelievable. 여리여리해 보이지만 잘 단련된 근육. 너 보통 내기가 아니구나. 우리 전에 만났잖아요. 날 못 알아봐? 고맙네. 마을에 있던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모두 도망쳤네만 우리는 몬스터에게 유린당하는 마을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네. 자네가 와주지 않았다면 이 마을은 더 이상 되살릴 수 없었을지도 모르지. 자네는 이 마을의 은인일세. 고맙구먼. 정말 고마워.
오.
집도 전부 다 무너진 건 아니니까 지금부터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재건하는 거야.
응.
걱정할 것 없어. 무너진 집은 전부 내가 고쳐줄게. 이애의 의협심을 <laughs> 보고서 내 장인 정신에도 불이 확 붙었어. 볼순씨도 이 마을의 손님인데 고맙네. 마을이 아직 이런 상태라 지금 당장 보답할 수 없지만 재건되는 날에는 자네를 마을로 모셔 정성껏 대접하겠네. 반드시 은혜를 갚을 테니 그때까지 기다려주게나.
어?
시간이 좀 걸리는 건가? 자, 지금부터 새로운 나크시 마을이 시작되는 거야. 서로 노력해서 할 수 있는 일을 해보자구. 마을이 재건되기 전까지는 잘 시간도 없어.
에피소드 챌린지가 시작됐다. 아니, 볼슨씨 정말로 저 기억 못하세요? 몬스터가 사라졌을 뿐인데 공기까지 깨끗해진 것 같은 기분이 드는구먼. 몇 번이고 감사 인사를 해도 모자라다네.
음.
네가 싸우는 모습은 지금 생각해도 너무 멋졌어. 힘들게 네가 해적을 쫓아내줬으니까 이제 내가 분발할 차례야. 그렇구먼. 몬스터는 사라졌지만 마을을 나간 주민들도 돌아오지 않았고 돌아올 곳이 없지. 우선 이 상태를 개선하지 않으면 뿔뿔이 흩어진 마을 사람들이 돌아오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겠어.
아.
집을 수리하는 건 나한테 맡겨. 나 이래 보여도 집 짓는 건 자신 있거든. 이래 보여도라니요. <laughs> 누가 봐도 집 짓는 건 자신 있을 것 같아. 당신에게는, 아니 이 마을에는 하룻밤 묵으면서 신세를 졌어. 아, 여기 도착한 지 얼마 안 된 거야? 뭔가 볼스는 세계를 돌아다닌다던가 그런 얘기 있었는데 은혜를 갚지 않는 건 내 미학에 어긋나기도 하고, 무엇보다 요리점과 보물상자 가게 같은 이 마을의 매력적인 가게들을 부활시키고 싶거든.
음. 어.
하지만 문제는 재료란 말이지. 상당한 양의 통나무와 하이랄쌀이 필요한데, 하이랄쌀? 야자수는 중심 기둥을 세우는 마지막 작업에 쓰고 싶단 말이지. 협력할게요. 무엇이? 아니, 말은 고맙지만 해적을 내쫓아 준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하다네. 외지인에게 그렇게까지 배를 끼치는 건 아무래도 좀...
아.
어머, 모처럼 도와준다고 하니까 지금은 그의 말대로 하자고.
음.
<laughs> 오늘부터 나는 네 파트너야? 파트너요. 자, 하기로 정했으니 서둘러 일을 하자고. 우선 엉망진창으로 부서진 건물의 기초를 다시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야겠네.
음.
그렇다면 그래, 통나무를 15개 모아줄 수 있을까? 아참, 야자수 통나무는 안 돼. 야자수는 마무리할 때 필요하니까 다른 통나무로 부탁할게.
음.
불타버린 지붕도 수리해야 하니까 하이랄 쌀 20개가 필요한데 그것도 같이 부탁해도 될까? 쌀은 구하기 좀 귀찮은데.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고맙구먼. 내가 그 일을 도와줄 수는 없지만 대신 돌아다니면서 피해 상황을 조사하겠네.
마하.
이름하여 낚시마을 재건 계획. 첫 공동작업이야? <laughs> 널 믿고 있을게. <laughs> 일단 볼슨씨가 날 못 알아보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와, 여기서 볼슨씨를 제외하게 될 줄이야. 깜짝 놀랐네. 카슨은 날 알아보는데 볼슨은 왜 날 못 알아봐? 카슨보다 볼슨이 날 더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난 오히려 카슨의 이름이 생각 안 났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일단 통나무 20개, 아, 아니다. 지상화 먼저 보자. 그래, 빨리 할 수 있는 것부터 처리해버리자.
저 숨어있던 사람 겁나 쫄지 않았을까? 몬스터가 있는 것만으로도 두려운데 갑자기 하늘에서 뭐가 나타나더니 대군대를 이끌고 <laughs> 아니 대군대까지는 아니지. 한 6명 정도가 신나게 마을을 휩쓸고 있어. 이거 봐. <laughs> 이거 위협감이 장난 아닐 거라고 분명. <laughs> 아, 아무튼 지상하까지 왔다. 어디 있을까 용의 눈물이. 아마도 젤다님이 흘리신 눈물이라 생각하지만 뭔가 용의 눈물이 용이 승천하면서 흘리는 눈물이라고 했었나? 필로드래곤이나 그런 애들도 승천할 때 용의 눈물 흘리고 그랬으려나? 아 잠깐만! 바나나가! <laughs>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설마 칼날 끝부분까지 가야 되나 그 생각했었는데 다행이다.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었어. 자, 그럼 공주님의 기억을 한번 봐보자. 칼날이란 말이지. 무슨 내용일까? 저번에 마지막으로 봤던 거 내용이 소니아랑 왕족의 티타임을 즐기던 때였지? 소니아님.
さあゼルダ、ここなら誰も来ないわ。
에? 무슨 짓을 하게?
折り入っての相談というのは何なのですか？
<laughs> 어? 기니 할 얘기?
なんてバカな人。
아! 아니 이 시점부터 여장 <laughs>
あら、人を騙してこんな ことをする人にそんな風に言われるのは心外だわ。
이 시점부터 여장을 즐겼다고? 그마저도 안 통했어. <laughs>
ガノンドロフの操り人形さん。
가논돌프의 꼭두가시.
私たちが何も気づいていないと思っていたの。
이쪽이 진짜구나. 왜 하필 변장을 해도 젤다로 했대? 현세대에서 젤다로 변장하는 건 이해하겠는데. 어? 뭐야? 하? 여기서? <laughs> 여기서? 시간의 비석이 아, 죽인 건 아닌가?
ソニア様！ソニア様！ソニア様！ソニア様！
와, 표정.
잠깐, 이걸로 끝난다고? 안돼! <laughs> 안돼! 전쟁 발발이잖아 이거 완전. 봉인전쟁의 시발점이잖아요. 아니 이렇게 뒤끝 안 좋게 끝나면은. 자자자자. 소니아는 눈앞에 나타난 젤다가 가논돌프 휘하의 몬스터인 것을 파악했다. 꼭두각시라고 해서 딱히 가논돌프가 그러니까 변장한 건 아니고 진짜 별도로 조종하는 일종의 몬스터야? 나타난 진짜 젤다와 소니아를 앞두고 섬뜩한 미소를 지으며 도끼를 뿌리고 사라지는 가짜 젤다. 그 순간 소니아는 등 뒤로 갑자기 날아온 가논돌프의 독수에 당해 쓰러지고 말았다. 하... 단 한 파트만에 <laughs> 소니아님이 당했어. 약간 죽음과 동시에 비석을 뺏길 줄 알았는데 비석을 뺏기는 게 먼저인가? 아무튼 이게 11번이면은 이 10번 다음에 마왕의 군단이 하이라를 쳐들어오는 거지. 그리고 봉인전쟁이 일어나고 각자의 결의를 한 다음에 뭔가 젤다가 용이 되거나 하지 않을까. 뭔가 뒤끝 안 좋아. <laughs> 아니 이거 보고 뭔가 나크시 마을을 돕고 싶었는데 막상 그러진 못하겠는데 일단은 그냥 나크시 마을은 좀 나중으로 하고 바로 다른 지상화들도 보자. 다음 뭐였지? 아, 칼날 다음이 저 마왕의 지상화구나. 그러면은 필로네레 어디냐? 타반타 지방으로 가야겠네? 왼쪽 위 구석에 있는. 가자. 타반타가 아니라 헤브라 지방이었어. 뭐 그거는 중요하지 않고 일단은 이거지? 이 지상화. 그 뭔가 벽화, 그러니까 봉인전쟁 얘기 들을 때 벽화 같은 거 보여주면서 이게 마왕이다라는 식으로 어필했었잖아. 그럼 이게 가논돌프가 변한 모습? 찾았다. 뭔가 좀 뜬금없는 곳에 있다 이 눈물. <laughs> 기왕이면은 찾기 쉽게 지상화 중앙에 그려주고 그러면 안 돼? 왜 이렇게 어정쩡한 곳에다 그려놓는 거야? 자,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소니아가 죽었잖아. 아, 죽었나? 죽었는지 아닌지 모르겠고 아무튼 당해서 비석을 뺏겼잖아. 여기는 마왕각성?
처음부터 시작해서 스토리를 한 번에 몰아보고 있다 보니까 흥미진진해. <laughs>
ソニア様、ソニア様。
아, 바로 직후의 일이구나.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
ついに、ついに我が物としたぞ。
물들었어. 아, 저거를 자기 이마에 박아넣는 건 아니겠지. 뭐야, 무슨 문양 있던 거야 저거? 설마 어둠이 새겨졌거나 그런 거 아니지?
力がみなぎってくる。
블러디문. 여기서 처음으로 뜨게 되는 건가? 젤다 진짜 무섭겠다 이 상황에서. 지금 당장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분위기야. 와! 몬스터는 이렇게 생겨나고. 라이넬 3인방. 아직까지 본편에서 본 적 없는 기억 속에서만 보게 된 라이넬. 진짜 뭔가 절망이라는 단어가 어울린다 이 상황 자체가.
ソニア。
遅かったな、ラウ。我は手に入れたぞ。貴様らが高みから見下し、当たり前のように独占していた神のごときこの力。その女はお前の高慢ゆえの犠牲だ。
왜 자꾸 교만이라 그래?
我を御せると思うた己の不明を食い引くがいい、ラウ。
ガノンドルフ！
세 번째 눈이 떠졌는데도
今 はソニア様を。
아, 아무것도 못하고 물러나야 돼? 워프 기능 알뜰하게 썼구나. <laughs> 그래, 프로아페드의 워프 기능은 돌발적인 상황에서 탈출하기에 딱 좋지. 아, 마왕이 각성하고 그 다음에 마왕의 군대가 하이라를 쓸어 담는 장면이 나오고. 기억을 좀 더 열심히 볼 걸 그랬다. <laughs> 너무 스킵했어. 의도한 건 아니지만 너무 스킵해버렸어. 그 다음 거. 이거 그냥 오늘 끝까지 보는 게 나을 것 같다.